여러분 안녕, 트리플 제이티비의 트리플 제이야. 반말은 컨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옛날 신발을 하나 소개를 해주려고 해요. 사실 옛날 신발이라고 해봤자 이천십구 년에 어, 나왔던 신발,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사 년 전이면, 사 년 전이면 오래된 신발인가? 뭐 요새는 사실은 뭐 굉장히 리트로가 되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옛날 신발도 잘 가지고 이렇게 잘 관리하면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자, 오늘은 올리비아 킴이라고 미국에 굉장히 유명한 백화점이 있거든. 거기 그 대표래. 어, 거기 대표인데 이 여자분이 굉장히 좀 디자인적으로 뭔가 좀 센스가 남다른가 봐요. 나이키랑 그 전부터 계속 콜라보를 했는데 이천십구 년에 올리비아 킴 콜라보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 그때 당시에 나왔던 올리비아 킴 그 컬렉션들이 뭐 풋스케이프, 맥스 구십팔, 조던 포, 그리고 또 에어포스 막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남자들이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여자분들보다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스니커 씬에 관심이 많잖아. 근데 나오는 사이즈는 이제 올리비아 킴이 여자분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여자 사이즈 거의 women's로 나왔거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어 시들한 거 아닌가. 인기가 진짜 없었어. 내가 알기로는 조던 포 제외하고는 거의 인기가 없었어. 내가 오늘 소개해주는 에어풋스케이프 같은 경우도 공홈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남아있다 나중에는 세일로 어, 팔아 넘겼던 그런 신발로 알고 있거든. 근데 최근에 사카이와 풋스케이프가 콜라보해서 나온다는 얘기를 딱 전해 들었단 말이야. 어우, 내가 개인적으로 풋스케이프 시리즈를 진짜 좋아하거든. 오늘 소개해주는 이 에어풋스케이프, 그리고 풋스케이프 우븐, 그리고 또 다른 거 엄청 많아. 막 풋스케이프 시리즈가 되게 많은데 이번에 오랜만에 에어풋스케이프를 한번 다시 가지고 와봤어. 나는 이 제품을 중고 거래로 샀는데 요새 아 이게 진짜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조금 걸리는 게 광고를 들어온 것도 아닌데 이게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거든. 내가 근데 너무 만족해가지고 번개장터, 어, 번개장터에서 내가 슈케어 시스템을 한번 이용을 해봤단 말이야. 신발의 세탁과 정품 검수를 맡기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 번개장터가 사실 옛날처럼 막 중고 거래 플랫폼이라기보다는 요새는 굉장히 좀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 와, 슈케어 시스템 맡겼더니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거의 새 신발이 돼서 돌아왔다. 이 정도면은 이게 총 해가지고 가격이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거든. 이 정도면은 맡겨서 한번 해도 괜찮겠다. 그 슈케어 시스템은 또 비펠라분, 어, 비펠라 엄청 유명하신 분이잖아. 비펠라 분께서 또 하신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새 제품으로 받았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은 지브라 패턴, 어, 지브라 패턴으로 되어져 있고, 이게 풋스케이프가 굉장히 그때 당시에 이게 굉장히 오래된 신발이거든. 내가 알기로는 구십 년대 초반에 나온 신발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굉장히 혁신적이었던 게 이 발등, 발등 부분이 이렇게 사선으로 틀어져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혁신적이었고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어, 그런 디자인이었다. 안쪽 텅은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겉은 지브라 패턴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요 신발이 틀어지지 않게 플라스틱이 이렇게 뒤축으로 싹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지 사실은 요 풋스케이프 에어, 요 에어 자체를, 이 midsole 자체를 풋스케이프라고 하는데 이 안에 에어가 들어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 신발을 신어봐도 사실은 인솔의 느낌보다 그 midsole의 느낌이 더 강하게 오는 신발이거든. 풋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하다. 어, 발이 뭐랄까 그냥 좀 말캉말캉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짝짝 이렇게 쫀득거리는 그런 느낌이거든. 굉장히 편해. 그래서 사실 풋스케이프는 많이 가지면은 너무 좋겠지만 뭐 가격도 있고, 어, 이번에 사카이 풋스케이프 가지고 싶지만 어떻게 못 구하는 걸 어떻게 해. 그 못 구할 수도 있으니까, 구하면 여러분들이랑 또 얘기를 나누겠지만 못 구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대체품으로 어, 한번 가지고 와봤다. 이 제품은 내가 집에서 신고 있는 풋스케이프 우분, 어, 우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짜깁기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어, 풋스케이프 우분이 있고, 이 제품은 이렇게 일반 에어 풋스케이프. 그러니까 이게 오지야. 어, 디자인적으로는 이게 오지고 요게 파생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얘네들도 다 이렇게 그 shoelace를 옆으로 딱 틀어지면서 발등의 압박보다 그 옆으로 틀어지게 돼서 발 인체공학을 조금 더 신경 썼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사이즈는 women's라고 했잖아. 이 신발은 women's 이백팔십이다. 보통은 사실은 내가 신는 게 이백칠십, 칠십오로 신는단 말이야. 이 제품은 약간 크게 나왔어. 약간 크게 나왔는데 women's라서 내가 한 사이즈를 또 up을 했거든. 아까 착샷 찍을 때 한번 신어봤는데 약간 커. 약간 크지만 요런 부분 딱 조여가지고 신으면은 나쁘지 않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 나중에 사카이 풋스케이프가 나오면 여러분들 한번 또 가면 좋을 것 같고, 관심 있는 친구들 어, 중고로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알아보는 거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나는 사이즈가 women's 이백팔십 사이즈야. 그러니까 이게 따지면은 남자 사이즈라면 이백칠십에서 칠십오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지금 완전 저스트, 어, 약간 여유로움이 있는 딱 맞는 거거든. 그 끈을 약간 이렇게 좀 조였어. 옆끈을 좀 조여가지고 신발 벗고 신고 할 때 그 나쁘지 않겠지만 이렇게 좀 조여가지고 신어봤어. 지브라 패턴이라서 일상화로 뭐 매일같이 신을 수는 없겠지만 가끔 포인트 줄 때 굉장히 예쁜 어, 그런 느낌이겠고, 지금 오늘은 내가 신발을 전체적으로 좀 보여주려고 통이 넓지 않은 바지를 입었는데 약간 와이드 팬츠에다가 매칭을 하면은 진짜 포인트 주고 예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전체적으로 딱 보면은 그 위에서 딱 때려, 때려박아 보잖아? 약간 멍청해 보여. 어, 신발이 좀 멍청해 보이는데 요 옆 실루엣, 옆 실루엣이 진짜 이거는 굉장히 예쁘다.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사실은 신어보면 이 매력을 알거든, 풋스케이프에 대해서. 근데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이렇게 옛날, 옛날 신발이니까 어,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한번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